안녕하세요, 선생님입니다. 컨트롤 박스가 나옵니다. 요거는 이제 안 나가려고 했는데 요게 옛날에 제가 이제 재고로 몇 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승강기 제어 컨트롤 박스는 거기서 긴급하게 해가지고 요거 테스트만 해서 나가는 걸로 해서 설치가 됐습니다. 요거 한번 이거 원래 쓰던 데서 나가는 거니까 이제 한번 동작 설명만 한번 볼게요. 이거 뭐 어렵진 않고 요 연결하는 거는 옛날에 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이 이제 뭐 상한 이탈, 하한 이탈 요거 다 하고, 중요한 거는 이제 C2, U1, U01이죠. C1하고 01, D01 요게 이제 하강이고 C2하고 U01이 상승이거든요. 요게 상승이고 하니까 그거만 연결을 잘 하시면 됩니다. 그 도면으로 봤는데 거기 있고 도면 보면은 긴급 스위치가 있는데 긴급 스위치 배선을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지금 그 현장을 봐야 되는데 그거 없으니까 그거는 만약에 필요하면 그냥 점프를 시키시면 됩니다. 그냥 쇼트를 시킨 상태에서 바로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일단 긴급 요거 나가면 요게 다 눌려서 나가거든요. 눌려서 나가면 요거 풀면은 요 릴레이 3개가 불이 들어오죠. 이제 불들이 들어와야지 3개가 불이 들어와야지 움직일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3개가 불이 들어오면은 여기 이제 표시등에 여기 이제 동작이 된다고 여기 이제 정지 버튼에 보면 동작 가능하다고 이제 불이 들어오죠. 여기서 이제 상승 또는 하강 이렇게 누를 수가 있습니다. 똑같죠? 이거 전부 다 똑같이 움직이는 거니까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상한 이탈하는 거, 이탈 방지는 넣어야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삼상 모터니까 이제 안에 이제 전기 하시는 분들이 잘못하거나 이제 전기가 잘못 들어와 버리면 삼상이 뒤집혀 버리면 역회전 하거든요. 역회전 하면은 이제 이상 동작이기 때문에 범위가 이탈되면 이런 식으로 불이 꺼져 버립니다. 동작이 안 되죠. 요럴 때 강제로 움직이려고 하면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이제 움직이는 상태에서 요걸 빼버리면 다시 안 됩니다. 요거는 이제 이탈 방지하는 거. 그러니까 원래 움직이는 범위 안에서 움직여야 되는데 이제 삼상 모터가 역회전할 수도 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또는 limit가 고장 날 수도 있고 해서 이제 그 범위가 이탈되면은 자동으로 감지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뭐 도어 감지도 똑같습니다. 도어도 이제 1층, 2층이 있는데 도어도 이제 움직이는 상태에서 만약에 빠져버리면 이게 불이 안 들어옵니다. 이게 불이 안 들어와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는 이제 도어가 이렇게 닫혀 있어서 움직이고 있잖아요. 움직이고 있는 상태에서도 이렇게 이게 빠져버리잖아요. 그러면 멈춰버립니다. 그 자리에서. 그러니까 운행 중이나 운행 전에는 항상 도어가 닫혀 있어야 됩니다. 상승하는 거 한번 멈춰볼게요. 상승하는데 요 limit 상승 limit 한번 빼볼게요. 상승 limit 빼면 이제 이렇게 멈추죠. 여기 이제 상승 limit하고 하강 limit는 이제 비접점으로, 요거는 이제 하강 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멈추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테스트하는 거 한번 볼게요. 이게 접점이 이제 도면을 보내왔거든요. 도면상으로는 이제 여기 U1하고 C하고 U1이 이제 상승입니다. 그 상승 limiter가 요거거든요. 하강 limiter가 요거, 상승 limiter가 하면 요거 움직이고 하강 limiter 하면 요거 움직이잖아요. 그 상승 limiter 할 때 소리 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리 나죠. 상승 limit, 이렇게 상승 limit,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동작이 되죠. 이렇게 상승되면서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선이 어디 끊어졌나? 이게 접촉이 좀 안 좋은 모양입니다. 테스트기 문제일까요? 이게 문제일까요? 잠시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한번 테스트기 쪽에서 접촉이 어디가 안 좋은 모양입니다. 이게 전선이 어쨌든 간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하강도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이제 작동이 되죠. 이렇게 이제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이니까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또 별도로 전화 주시면은 여기는 뭐 이제 한번 제 거를 사용했는 곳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뭐 똑같으니까 완전 방식은. 해서 이렇게 사용하시고, 만약에 윈치 연결이 어려우면은 윈치 뒷면에 사진 그거 한번 찍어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시 그 현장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 한번 다시 한번 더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부속하고 limit 스위치하고는 다 같이 나가니까 현장에서 설치하시면서 그렇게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